코코야, 잘 있었지요? 엄마 기다렸지요? 어휴, 빨리 열어줘라. 응? 문 열어줘. 어이구, 우리 코코, 어이구, 기다렸죠? 어이구, 어디 막 도망가네. 우리 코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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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도망갔지? 오늘 잘 있었지요? 엄마 보고 싶었죠? 어이구, 우리 코코, 엄마 보고 싶었다. 어이구, 잘 있었어? 코코야. 어휴, 엄마 보고 싶었죠? 어이구, 그랬죠? 집 잘 지키고 있었어? 밥 조금 먹었어? 어휴, 우리 코코 밥 조금 먹었다. 응, 밥 조금 먹었죠? 이불도 그대로 놓고 있었네? 어휴, 이쪽 물은 많이 먹었네, 그래도. 이쪽 물은 많이 먹고, 이쪽 물도 조금 먹고. 이거는 그래도 반은 넘게 먹었네. 밥 조금 먹었죠? 어이구, 우리 코코 잘 있었죠? 어이구, 코코 일로 와, 일로 와, 코코 일로 와, 일로 와. 어이구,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갔죠, 어디 갔죠, 일로 와. 어이구, 우리 코코. 추루 줘라, 우리 코코 추루 먹자. 밥도 안 먹고 있었어, 왜? 밥은 먹고 있어야지. 엄마 보고 싶었죠? 어이구, 그랬죠. 일로 와. 아이고, 우리 코코만 놓고 가지요. <laughs> 코코만 놓고 갔다. 아이고, 우리 코코. 잘 있었지요? 살은 안 빠졌지요? <laughs> 일로 와봐. 코코 추루 좀 줘라. 코코 추루 먹을까? 오랜만에 엄마 만났는데 추루 좀 먹어야지. 어이구, 기운 딸려. 혼자 있느라고 기운 딸려. 어이구, 딸려. 기운 딸려, 기운 딸려. 우리 코코 기운 딸려. 그랬지요? 혼자 있었지요? 코코 추루 먹자. 우리 오랜만에 만났는데 추루 먹어야지. 그치? 추루, 추루. 추루, 추루. 아이고, 우리 코코 불쌍해. 추루 먹어.
추루추루 먹어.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우리 코코 아주 홀쭉해졌네. 그냥 배 좀 봐. 그냥 홀쭉해졌네. 응? 아유, 그랬죠요. 엄마 보고 싶어서 밥도 안 먹었죠. 코코 많이 먹어. 혼자서 그냥 심심했지? 우리 코코 심심했다. 우리 코코 심심했다. 아이고, 심심해라. 아이고, 찔끔찔끔 나온다. 코코 배고팠어? 밥 안 먹고 있었어, 왜? 아이고, 맛있어. 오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지? 엄마가 오니까 아주 맛있지? <laughs> 먹어. 추루추루 빨리 먹어. 어. 아이고, 갑자기 먹었더니 쭉쭉 다 안 먹으려고 그러네.
천천히 먹어.
먹어, 먹어. 그거 다 먹어. 옳지. 많이 쭉쭉 빼줘. 이러다 안 먹을 것 같아. 먹어, 먹어. 놀리기는. 혼자 있다 조용히 있다가 조그만 소리 들리면. 어이구, 잘 먹는다, 우리 코코. 어이구, 맛있다. 먹어. 코코 빨리 먹어, 일로. 어휴, 왜 다 안 먹어? 갑자기 많이 먹으니까 또 이상해? 밥 안 먹다가 다 먹어.
왜 갑자기?
어이구.